실제로 연예계에서 활동을 하다가 무속인의 길로 들어선 사례는 적지 않고 대부분 방송에서 직접 고백하거나 이슈가 되었던 인물들이에요. 1. 이광기, 배우에서 스님, 그리고 무속인으로. 드라마 태조왕건으로 유명했던 이광기는 자녀의 죽음 이후 큰 전환점을 맞고 한때 스님 생활을 하다가 현재는 무속인 활동까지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2. 정호근, 나는 신을 거부할 수 없었다. 탤런트 겸 시인이었던 정호근은 방송에서 신내림을 받은 사실을 직접 고백했으며 현재는 무속인으로 상담과 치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3. 이윤석, 과거 개그맨, 현재는 무속 상담가. 한때 유쾌한 개그맨이었던 그는 한동안 방송 활동을 중단한 뒤 무속의 뜻을 두고 관련 공부와 상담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. 4. 장영란, 남편을 통해 무속계와 가까워짐. 본인이 무속인은 아니지만 남편인 한의사가 무속 상담을 병행하는 걸 공개하며 무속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. 5. 김국진, 루머로 시작됐지만 화제였던 케이스. 실제로는 무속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무속인 전향설이 퍼진 적 있음. 이후 본인이 방송에서 전혀 사실무근이라 해명하기도 했습니다. 연예인의 삶도 평탄하지 않기에 삶의 방향이 전혀 다른 길로 바뀌는 경우도 있죠. 무속이라는 선택이 그들에겐 또 다른 치유이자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.